네, 안녕하세요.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절묘한 형태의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그냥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. 얼핏 보면은 백이 중앙에 호구 형태도 있고 아래쪽 한 점 단수 치는 수도 선수가 되고요. 심지어 두 점 따내는 수도 뭔가 선수가 될 것 같아서 백한테는, 백 입장에는 뭔가 도망갈 공간이 많아 보이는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흑이, 흑이 백을 잡으려면은 백을 정말 타이트하게, 수에 여유를 안 주고 타이트하게 몰아쳐야만 잡을 수 있는 문제인데, 끝에 가면은 백이 자충에 걸리는 어, 그런 힌트 하나 드리면서 문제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이 형태는 만약에 실전에 나온다면 단순하게 이렇게 끊어서 끝내기 할 수 있는 그런 수는 쉽게 보입니다. 그럼 다음 백은 이어주질 않고요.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겠죠. 그리고 두 점을 따내면, 아, 한 점을 따내면 두 점이 단수가 되고 또 뒤이어서 이렇게 두 점을 단수를 칩니다. 순간적으로 이 치중가는 수가 되나 싶지만 아쉽게도 이 두 점 따내는 게 선수가 되면서 백을 잡을 수는 없겠네요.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한 점 때리고 이런 식으로 백을 두 집을 내고 선수로 끝내기 하고 넘어갈 만한 그런 형태이긴 합니다. 왜냐하면 이 끊는 수 말고 다른 수가 딱히 떠오르지가 않아요. 이렇게 붙이는 정도가 좀 가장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는 수 같은데 이어놓고 먹여치는 수가 있어서 여의치가 않습니다. 어차피 두 점이 촉촉수로 떨어지는 형태고, 그래서 흑 입장에서 이 백을 잡으려면 조금 과격한 수를 두어 나가야 하는데요. 그 첫 번째 수는 바로 이 자리를 치중 가는 수가 되겠습니다. 이게 얼핏 보면 굉장히 무모해 보여요. 너무 깊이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그냥 당장 이렇게 막아갔을 때 어차피 이쪽 단수가 선수가 되는데 끊는 것도 한격으로 마무리가 되고요. 그리고 그냥 단수 쳤을 때 받아주면 이렇게 막아가서 아무런 별다른 수가 안 나는 것 같아서 어찌 보면 굉장히 무모한 수긴 하지만, 사실 이렇게 둘, 둘 때, 어, 흑은 이 두 점을 처음부터 버릴 생각을 하고 두어가게 됩니다.
일단 백 입장에서 이걸 막아가는 게 최선인데요. 막아가지 않고 그냥 단수를 친다면 흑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. 딱 봐도 이 끊어지는 약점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죠? 넘어가면 양단수가 되고요. 이어주면 단수를 칩니다. 따내서 뭔가 흑이 안 될 것 같아 보이지만 뭐 여기서는 바깥쪽을 때려놓고요. 단수 칠 때 사궁으로 선수 교환해놓고 한 점을 먹으면 이것도 뭐 잡을 수 있는 궁도가 되고요. 아니면 좀 더 간단하게 두고 싶다. 이렇게 막아가는 수도 성립이 됩니다. 자충이라서 단수는 못 치는데 아래쪽 두 점을 때리면 왼쪽이 잡히고 왼쪽을 한 점 때리면 오른쪽을 때리면서 이, 이 모양이 비기죠. 여기가 비기면 왼쪽이 죽어있는 궁도이기 때문에 전체가 백이 죽어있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은 일단 지금 당장 막을 수 있는 시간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네, 정수고요. 반대쪽도 한번 보면 하나 찔러 놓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역시나 막아가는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안쪽으로 잡아가는 게 정수고요. 계속해서 이쪽 막는 시, 시간을 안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뛰어가는 게 두 번째 묘수가 되겠습니다. 위로 받아주면 싱겁게 끝나겠죠. 연결해서. 그래서 차단을 하면서 이 두 점을 노리겠는데 처음부터 두 점을 버릴 생각을 하고 뒀기 때문에 과감하게 버리고 위쪽으로 나갑니다. 그러면 넉 점이 촉촉수 형태죠. 그래서 이을 수가 없네요. 두 점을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이 자리를 가만히 이어가면서 한 점을 단수 치면 이제는 왼쪽이 촉촉수에 걸려서 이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두 점을 따내면 중앙 요석을 따내면서 전체와 연결이 되고 백은 양쪽 다 한 집씩밖에 안 나서 분리된 집이 아니죠. 즉 분리된 두 집이 아니라 그냥 따로따로 나눠진 한 집이라서 네, 백이 전부 다 죽게 되겠습니다. 의외로 간단하죠. 사실 형태 자체가 막 넓은 공간은 아니고 흑이 둘 수 있는 공간이 너무 한정적이었어요. 끊는 수는 너무 쉽게 안 되고 붙이는 수도 너무 쉽게 안 되니까 사실 이 두 수 말고 그 다음 생각해 볼 만한 게 이 치중 가는 수밖에 없거든요. 일단 치중 가놓고 백이 잡을 때 여기도 또 급소자리 같아 보이니까 찔러 가놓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백 전체를 계속해서 단수, 단수, 그리고 자충. 네, 백에게 시간을 안 주고 타이트하게 몰아가는 것이 이 문제를 푸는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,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